안녕하세요 여러분, Colorful Cosmopolitan 프레야입니다. 네, 이전 영상에서는 우리가 영어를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영상은 노력 없이 가볍고 재밌게 영어 공부할 수 있는 방법 두 가지입니다. 저는 실제로 이 두 가지로 영어 공부를 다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 아직도 십몇 년간 계속 해오고 있어요. 자, 첫 번째로 컨텐츠입니다. 잠깐만, 영화나 드라마 보기 싫어하는 사람 있는 거 알아요? 저도 그래요. 그런데 이것도 하는 방법이 있고 그걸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영어의 근본은 뭐다? 리스닝이라고 했잖아요. 그 컨텐츠를 볼 때 영어 공부를 하는 거랑 노는 거랑 한 끗 차이예요. 바로 자막의 유무에 따라서 이게 갈립니다. 자막을 없애세요. 각 잡고 영화 안 봐도 돼요. 그냥 가볍게 보세요. 그러면 대부분의 말이 무슨 말 하는지 모르니까 분명히 짜증날 거예요. 그래서 가볍게 보라는 거예요. 우리 학창시절 때 공부 잘하는 애들 보면은 교과서를 한쪽 한쪽 다 이해할 때까지 붙들고 있는 친구였나요? 아니면은 교과서를 한 10번씩 보면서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하는 그런 친구였나요? 이것만 해도 벌써 답은 나왔습니다. 네, 한 개의 컨텐츠를 자막을 끈 상태로 여러 번 봐야 됩니다. 일단 처음 볼 때는 이제 눈치껏 대략적으로 내용을 이해한 상태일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볼 때부터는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BGM처럼 틀어놓는 거예요. 첫 번째를 볼 때는 그래도 내용, 상황, 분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 의식적으로 영어를 봐요. 그렇지만 두 번째 볼 때부터는 Let your unconscious do the work. 자, 이렇게 BGM처럼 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아침에 눈 뜨고 출근 준비할 때 옆에 틀어놓으세요. 출퇴근하는 지하철에서 틀어놓고 뭐 기사 보고 딴짓 하세요. 프리랜서들 폰이던 듀얼 모니터든 태블릿에 켜놓고 본인 할 거 하세요. 샤워할 때나 식사 만들면서 틀어놓으세요. 그리고 이건 제가 제일 많이 쓴 방법인데 잘 때 틀어놓고 자세요. 왜 무의식이 중요하냐? 우리의 최종적인 목표는 speaking이잖아요? 그런데 speaking을 하려면 막 머릿속에서 관사가 이렇고 막 시제가 이렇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문장을 조합하는 게 아니라 바로 툭 튀어나와야 돼요. 이거를 무의식이 하는 겁니다. 왜 애인이나 가족이나 뭐 자주 즐겨보는 유튜버나 이렇게 나와 시간을 많이 보내는 사람의 말투와 행동을 무의식적으로 닮는다고 하잖아요. 같은 논리입니다. 우리는 최종적으로 영어를 말하고 싶은 거거든요. 자연스럽게 영어가 나오기 위해서는 영어 표현들이 의식적으로 외운 게 아닌 우리 무의식에 깔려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 뭐 영화나 이런 거 매일매일 볼 시간 없잖아요. 그러니까 부담되지 않게 우리의 무의식 속에 스며들 수 있도록 가볍게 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몇 번 이렇게 돌리고 난 다음에는 자막을 켜고 보세요. 앞전 BGM처럼 듣는 단계에서 우리가 정말 대충 들은 것 같지만 그게 아니에요. 사실 우리 무의식은 엄청나게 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짓 하면서 중간중간 들려오는 단어들, 문장들과 생각보다 정말 많이 친숙해져 있을 것이고 뇌가 혼자 "어, 이게 무슨 뜻이지?" 하면서 유추도 해봤을 겁니다. 이제 그 유추해본 내용을 답안지와 맞춰보는 과정이 자막과 비교를 해보는 겁니다. 바로 한국어 자막보다는 영어 자막을 먼저 트는 걸 추천드려요. 그러면 이제 리딩도 늘게 되는 거잖아요. 사람이라면은 리스닝보다 리딩 실력이 훨씬 더 좋을 거예요. 자, 그럼 자막을 켜고 보다 보면은 이런 상황이 펼쳐질 겁니다. 헐, 미친, 저게 이 단어였다고? 그러니까 눈으로 읽으면 분명히 아는데 귀로 들으면 엥? 싶은 거죠. 이렇게 하나하나 대조해 가면서 충격을 받고 아, 아 하면서 깨달음도 얻고 맞춰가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자, 그럼 이제 다시 BGM 듣기법으로 자막 도움 없이 그 표현들을 스스로 듣고 이해할 수 있는지 한번 체크해 봅시다. 이제 오답노트랑 같은 거죠. 오답노트 틀리고 난 다음에 답지 보고 이해한 다음에 며칠 뒤에 내가 이걸 다시 답지 없이 풀 수 있는지 이렇게 체크하는 과정 있잖아요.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글 자막을 켜서 나의 해석이 틀리진 않았는지 혹은 전문 번역가의 해설과 어떤 뉘앙스 차이가 있는지 체크해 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 영화에 대한 이해를 100% 하며 그 컨텐츠를 졸업하는 겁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보다 보면은 뭐 2주에 뭐 영화 한 개 정도밖에 못 볼 거예요. 지겨울 것 같나요? 문제집이랑 책 10번 보는 것보다 훨씬 나을걸요? 영상은 듣기만 하면 되는데 눈은 즐겁고 책은 눈도 아프고 머리도 아파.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많은 분들이 되게 뭐 프렌즈나 막 Gossip Girl 이런 거 추천 많이 하는데 <laughs> 절대 이런 거 보시면 안 됩니다. 우리 솔직해집시다. 우리 그런 거 볼 실력 안 돼요. 아니, 그래도 최소한 내가 자막 없이 50%는 이해를 할 수 있는 컨텐츠를 봐야지. 안 그러면 진짜 그냥 막막할걸요? 일단은 본인의 수준에 맞는 컨텐츠를 정해야 돼요. 막 내가 너무 영어를 못하는데 막 영국 발음 막 난무하는 막 셜록 이런 거 볼 수 없잖아. 그래서 제가 대략적으로 한번 나눠봤어요. 내 영어 실력이 조금 많이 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디즈니, 픽사 이런 만화로부터 시작하세요. 보통 이제 디즈니 같은 경우는 뮤지컬식이 되게 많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이제 무의식적으로 흥얼흥얼거릴 수도 있고 내용이 훨씬 더 가볍습니다. 그리고 내 실력이 좀 중간 정도 되는 것 같다. 그럼 좀 뭐 일상이랑 관련된 영화 혹은 뮤지컬 영화 이 두 개를 추천해요. 뭐 학교물이랑 회사물 이런 좀 현실적인 것들. 그리고 나 영어 좀 한다 싶으시면 일상과 관계없는 영화들 뭐 SF라든지 그리고 호주식 영국식 발음의 영화 그리고 시트콤을 추천드립니다. 이 시트콤도 보통 일상을 다루긴 하는데 왜 이제 고급자에 넣어놨냐면은 얘네는 일상을 다루는 영화보다 뭐랄까 훨씬 더 현실에서 쓰는 말을 많이 쓰긴 해요. 슬랭이라든지 유행어라든지. 그렇지만 기본적인 일상 표현이 안 되면은 이런 자연스러운 표현은 더 안 돼요. 그런 표현들은 이런 표현을 다 배우고 올라와서 배워야 됩니다. 인스타 광고도 그거 보면 마음에 안 들어. 괜히 뭐 이렇게 얘기하면 외국인들이랑 어? 에? 엥? 그거 아닌데? 그거 너무 어색한데? 솔직히 그렇게 말해도 괜찮은데 괜히 좀 불안감 조성하는 것 같아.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어렸을 때 그냥 뭐 쉴 때, 게임할 때 옆에 틀어놓고 제 할 일 하고 그랬었어요. 이제 학원 갔다가 집에 들어오면 제일 처음 하는 게 그냥 비디오 틀어놓기. 그리고 안 봐. 내 할 일 해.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동영상 편집해놓고 옆에 중국어 영화를 틀어놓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하루 매일 10분 전화 영어입니다. 저는요, 전화 영어, 전화 중국어를 초등학교 6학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어요. 성인이 될수록 영어를 듣고 쓸 수 있는 상황이 많이 없다는 거는 여러분들도 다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이렇게 저렴한 비용으로 하루 10분 나를 외국어로 흠뻑 적셔줄 수 있는 게 바로 전화 영어예요. 하루 10분이면 일주일 50분, 한 달만 해도 3시간. 이게 쌓이면 효과는 어마무시할 겁니다. 전화 영어는 원어민 선생님의 말을 듣는 listening, 그리고 내 생각을 말로 표현하는 speaking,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수업을 끝나고 피드백을 주는 게 있을 건데 그렇게 길진 않고 뭐 문법이나 내가 썼던 표현들 중에서 틀린 것들, 그리고 뭐 어휘 몇 가지, 이 정도의 간단한 피드백일 거예요. 정말 하루에 그것만 공부의 실력은 바로 늡니다. 단 이 공부는 20분 안에 끝내시고 피드백을 받자마자 바로 하세요. 왜냐면은 까먹어요. 이게 사람이 그냥 글을 보고 외우는 것보다 어떤 상황을 겪고 외우는 게 훨씬 더 잘 외워지거든요. 우리 막 일상 속에서 많이 쓰이는 회화 100가지 이런 책 보고 외우는 것보다 영화에서 아, 주인공들이 이런 분위기에서 이런 장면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 이런 상황을 보고 겪었을 때 이게 더 잘 외워지거든요. 그런데 하물며 내가 말한 거니까 더 외우기는 쉽겠죠. 아, 그리고 제가 중요한 거 또 한 가지 빠져먹었는데 전화 영어 보면은 교재를 사용하는 업체들이 있는데 교재 쓰지 마시고 free talking으로 무조건 하세요. 본인이 관심 있는 주제로 얘기를 하시고 선생님과의 캐주얼한 대화를 하세요. 우리 이거 배우고 싶은 거잖아요. 명심하세요. 교재를 사용하는 순간 한국식 주입식 교육과 다를 게 없습니다. 언어는 아까도 말했지만 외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본인이 생각을 해서 말을 해야 돼요. 텍스트로 쓰여있는 암기를 강조하는 영어 공부법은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자격증은 달라요. 외워야 돼요. 자, 여러분 이것만 기억해 주세요. 무언가를 잘하려면은 타고났거나 아니면 그걸 즐겨야 된다. 그게 싫고 즐기기 힘들다면은 그거를 즐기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저는 그 첫 번째 스텝이 바로 부담을 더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영어 공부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단기간에 뽕 뽑으려고 하지 말고 여유를 가지고 편안한 마음으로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은 어쨌든 가니까요. 진짜 이렇게 꾸준히만 한다면 실력은 어느새 저기 가 있어요. 자, 그럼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어학 관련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요청이 많으면 제가 나중에 컨텐츠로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결점 없는 하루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